어, 내가 지금 영상을 찾는데 배터리가 겁나 떨어지네. 밖에를 보면서 촬영할게. 아이고, 아이고, 이거 배터리가 이거 금방 다네. 어? 그게, 그러면 그게 지금 빙, 빙, 빙의예요. 어. 자, 이게 오늘이 내가 빙의로 옆으로 섰는데, 오늘 예언서에 대해서 <laughs> 강의하다가 이거 옆으로 많이 해요. 문 좀 닫을까? 밖에 시끄럽다. 그래, 문 닫았으니까 이제 안, 밖에는 목소리 안 나가겠지? 어. 이렇게. 어. 자, 이게 문을 닫으면 나밖에 없어, 여기. 어. 자, 오늘 예언서에 대해서 강의를 하는데, 아, 이거 내가 봐도 겁나게 온 것 같죠? 어. 예언서. 다시 원점으로 올게, 예언서. 보다가 역사로 또 흘러버렸네. 근데 다 연관성이 있어요. 자, 예언서가 어디까지? 아, 적중률. 이게 적중률이야. 그 예언서가 별의별 예언서들이 많아. 근데 대부분이 내 예언서를 다 봤는데 적중률이 굉장히 낮아요. 쉽게 말하면 가까운 근래에 예언한 거는 적중률이 높아요. 아까 말했지만 백 년 안짝, 예전 같은 경우는 백 년 안짝 일은 그냥 저기 동네 무당도 그거는 맞춰. <laughs> 동네 무당도 맞춰, 그거는. 그럼 뭐, 뭐가 저거 하냐? 예언서는. 예언서는 자기 당대는 화, 그 예언가가 있어. 예언가의 그, 그 저기 그 능력은 자기 당대에는 확인이 안 돼. 그 어떻게 한참 죽은 후에 한참 위에 일을 갖다가 예언을 했기 때문에 자기 죽은 다음에 한참 위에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 그때 이제 확인이 돼, 이게. 그러니까 예언, 예언서가 특징이 그래. 그럼 예언서가 있어. 그러면 보통 우리가 알고 있는 예언서를 쓴 예언가가 있을 거잖아요. 근데 대부분 예언서들은 예언가 누가 기록했는지 기록이 대부분이 없어. 우리가 알고 있는 이런 불교 쪽이나 뭐 노스트라다무스 같은 건 있는데 대부분의 예언서들은 보면 누가 예언하는지 그걸 기록을 잘 안 해. 그게 왜 그냐? 그게 나중에 또 문제가 되기도 하기 때문에 그래. 그걸 잘못 남기면 어떻게 되냐? 나중에 그, 그 나라 국가 조정이나 황실, 왕실에서 어떻게 해요? 추격을 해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죽여요, 대부분. 죽여요. 예를 들면 예언을 하게 되면 좋은 내용을 예언을 안 해요. 앞으로 닥칠 큰 환란을 예언을 하지 보통 좋은 일이 벌어질 건 잘 예언을 안 해요.
그죠? 그럼 국가 입장에서는 어떻게 되냐? 나라 입장에서는 예언가들이 나라 망할 걸 갖다가 예언을 대부분 해. 그러면 그, 그 왕족이나 조정 입장에서는 기분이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그럼 그런 애들을 어떻게 되냐? 나중에 발견하면 어떻게 다 죽여요. 이, 이, 그냥 그, 그건 무조건 죽여. 왜? 나라의 존폐에 이제 멸망하는데 어떻게 큰 공조를 하기 때문에 그 나라가 멸망 안 하기 위해서는 그런 애들을 때려다 죽이는 게 어떻게 돼? 이거 기본이야. 그래서 어떻게 했냐? 예언서를 썼는데 예언가의 이름을 잘 기록을 안 해. 그래야 내가 살 수 있기 때문에. 거기다가 이거 저기, 아, 뭐 최장원이가 예언했다고 딱 쓰면 어떻게 되냐? 이게 나중에 다른 사람들 그, 그 기록이 다른 사람들의 이게, 이게 손으로 손에서 이렇게 이게, 이게 번, 이게 저기 이게 보통 베껴 쓰기로 해가지고 막 카피해서 막 번져. 순식간에 번져. 그것도 번지는 게. 예전에 그 인쇄기가 없을 때도 그런 예언서가 비범한 비책 같은 게 하나 나오잖아요. 순식간에 카피돼서 막 싹 퍼져요. 이게 베껴쓰기 하는 거예요. 베껴쓰기. 예전에 인쇄기가 없었죠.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 그 책을 보고 어떻게 되냐? 책을 빌려. 그럼 책을 빌려. 책을 얼마 빌리고 책을 보면서 옆에다 베꼈어. 그리고 자기네 집에다 딱 꽂아봐. 아니 누구 빌 또 빌려주는 거야. 누구 빌려주면 또 그거 보고 그 친구가 베꼈어. 그리고 또 책을 놓고 베꼈어. 요런 식으로 카피돼. 근데 이게 예전에 인쇄기가 없는 시대에도 이게 순식간에 카피돼가지고 책이 막 쫙 퍼져요. 예전에. 특히 중국 같은 경우에는 책 같은 문화가 발달됐어요. 순식간에 퍼져 이게. 그럼 나중에 그 책을 쓴 그 예언가가 있어요. 그럼 자기 이름을 거기다 박으면 어떻게 되냐? 내가 죽더라도 내 후손들이 어떻게 돼요? 다 멸문지화를 당해. 그래가지고 자기 이름을 안 넣는 게 불문이야. 이유는 그래. 자기 이름 넣으면 어떻게 되냐? 나는 도망다닐 수 있는데 나중에 내 후손들이나 내 가족들이 있어. 내, 내 일파들이 어떻게 돼요? 다 떼죽음 당할 수가 있어. 그래서 보통 예언서에는 그 예언가의 이름이 없어요, 대부분. 서양 같은 경우에는 예언가가 이름이 같이 이게 저 보통 예언서는 예언가도 같이 이게 그게 확인이 돼야 신빙성이 있다고 해요. 근데 동양에는 거의 없어요. 특출한 무슨 저기 어디 주지승이나 뭐 요런 급이 아니면 거의 없어. 왜? 그 잘못 남기면 죽는 걸 알기 때문에. 예언서 잘못 썼다간 죽어요. 그거. 나만 죽으면 되는데 내 가족하고 내, 이, 이, 내 일파까지 다 죽어, 잘못하면. 그래서 이름을 안 남기는 거야. 그러니까 기-, 여기 질문이 왔어. 왜 동양, 왜 저기, 왜 우리 동양 쪽에는 왜 그 기록을 저기 한데 왜 저기 그 이름을 안 남겼냐고. 그 서양 같은 경우에는 그 이름이 기록이 돼야 신빙성이 가. 근데 이름이 없어. 자, 왜 그냐? 거기다가 자기 예언서에다가 예언서를 썼는데 거기다 자기 이름을 쓰면 어떻게 되냐? 내가, 내, 나뿐만 아니라 내 가족이 싹 죽어. 나중에 내 후손들이 싹 죽어.
그 조정이나 왕실에서 그거 싹 죽여요. 그거 찾아내가지고. 그래서 이름을 절대 안 넣는 거야. 이름 넣으면 다 죽으니까. 그래서 동양 쪽에서는 그 예언서는 들게 많은데 쓴 사람의 기록이 없어요. 그게 그것 때문에 그래. 그거 기록 남기면 죽으니까. 끊고 할까? 음.